말씀이 있는 교회, 그 말씀 전하는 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 말씀의 빛 교회.
나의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고린도전서 말씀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들이 지금 남아있는 게 두 편이죠. 그러니까 여러 편지들이 바울과 고린도 교회 사이에 여러 편지들이 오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울의 편지 안에도 그런 증거들이 여러 남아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남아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편지는 두 개입니다. 그 중에서 시기적으로 앞서 보낸 편지를 고린도전서, 나중에 보낸 편지를 고린도 후서라고 합니다. 이처럼 두 서신만 남아있는데 형식이 뭐냐면 바울이 고린도에다가 보낸 편지예요. 서신이에요. 그래서 발신자가 있고 수신자가 있고 편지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는 이처럼 서신, 편지들은 1차적으로 우리가 뭘 좀 중요시 여기게 봐야 되냐면 수신자, 누구한테 썼느냐, 그러니까 누가 이 편지를 받아보느냐 하고 어떤 상황에서 이러한 편지들을 썼는가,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주어졌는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고린도전서는 당연히 바울과 소스데네가 썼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상황에서 기록한 편지입니다. 근데 고린도전서는 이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한 1년 6개월 정도 그곳에서 사역하면서 개척한 교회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지도를 한번 보시면 당시 고린도는 로마의 속주 중에 하나였어요. 이 지도에 보시면 고린도가 왼쪽에 있죠. 잘 보이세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저기 왼쪽 가운데 쪽에 있는 게 고린도입니다. 이쪽에 지중해고 오른쪽이 가이사랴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부터 쭉 이렇게 전도여행을 하는데 섬이고요. 그 왼쪽 편이 이탈리아입니다. 다음 지도 한번 보시면 이건 지금 고린도가 가운데 있는 거고 맨 왼쪽에 있는 저기 저 섬이 이탈리아고 그 분홍색 밑에가 시실리 섬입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 옆에 있는, 그러니까 이탈리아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굉장히 중요한 요지입니다. 그래서 상업이 굉장히 발달했던 지역이 바로 이 고린도입니다. 수많은, 그러니까 이탈리아를 가든 북아시아를 가든 소아시아를 가든 이집트를 가든 지나다닐 수밖에 없는, 지나다녀야만 하는 그러한 교통의 요지가 바로 고린도였어요. 그래서 상업이 굉장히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헬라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하죠. 아테네와 같이 교육이 발전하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문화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헬라 문화가 융성했겠죠. 종교적으로도 굉장히 헬라적인 종교 색채가 강했어요. 그러니까 문화적으로나 전통적으로 종교적으로도 굉장히, 그러니까 로마 신 알죠? 굉장히 다양한 신들을 섬겼잖아요. 그래서 이 고린도에도 치유의 신인 아스클레피우스, 태양의 신 아폴로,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 등을 숭배하는 12개의 신전이 고린도에 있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나중에 기회가 돼서 이런 쪽으로 좀, 이걸 뭐라 하죠? 종교, 성지순례 같은 거를 좀 다녀봤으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고대 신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상업 도시들이 의례 그렇듯이 문화적으로 굉장히 개방됐고 종교적으로도 굉장히 개방이 된 도시가 바로 이 고린도였어요. 당시에 도덕성을 평가하는 가장 대표적인 기준이 뭐였냐면 성 문제. 그 사회의 도덕적인 수준이 어떤가는 성 문제를 보면 아는데, 고린도 교회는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한 도시였습니다. 한 예로 고린도의 가장 높은 곳인 아크로 고린도에 세워진 아프로디테, 미의 여신이라고 하죠. 아프로디테 신전에는 무려 1000명의 신전 창기, 여신도가 있었는데, 소위 말하는 종교 제례를 지내고 성적 행위를 하는 신전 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무려 1000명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고린도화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영어에 좀 약해서 고린도화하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그냥 Corinthianize라는 단어인데, 이게 뭐냐면 성적 부정을 행하다라는 뜻으로 통해요. 이게 그레데인답다 뭐 이러면은 거짓을 일삼는 사람들 이런 표현이 되듯, 고린도화하다 하면 성적으로 어떤 문제를 일으켰다라는, 부정을 행하다라는 뜻으로 통용될 만큼 고린도는 성적으로 아주 문란한 도시였어요. 상업적으로 그러니까 완전 세속화된 도시죠. 물질이 가장 중요한 이런 환경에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도덕적으로 위기에 처해 있는지 잘 아시겠죠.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할 당시에는 3차 전도여행을 이미 시작해서 에베소에서 사역을 마무리할 즈음이었는데 여러 경로를 통해서 자신이 개척하고 자신이 1년 6개월 정도 이렇게 사역했던 고린도에 대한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근데 좋은 소식이 들려야 하는데 안 좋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들립니다. 바울이 그래서 고린도에다 편지를 쓰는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지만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한 조언들이 나옵니다. 이러한 성적인 음행뿐만 아니라 심각한 분쟁이 발생하는데 분쟁의 양상도 다양합니다. 누구는 누구에게 속하고 누구에게 속하고 누구에게 속하고, 그러니까 사역자들을 중심으로 분파가 형성됐는데 그 분파도 아주 심각합니다. 거기다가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 가장 심각한 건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서 복음을 이렇게 아리까리하게 만드는 겁니다. 굉장히 가장 중요한 문제가 바로 이거였는데 나중에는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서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문제들이 이 고린도 교회를 심각하게 오염시키고 있었어요. 그런 소식을 전해 듣고 바울이 지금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하나 심각한 문제로 나타나는 게 뭐냐면 은사였습니다. 은사장이라고 하는 12장, 사랑장 13장, 나중에 방언과 예언에 관해 집중적으로 말씀하는 14장. 고린도 교회가 그만큼 은사가 굉장히 많았어요. 은혜도 많고 은사도 많은 아주 칭찬을 받는, 오늘 본문 5절에서 7절도 나오지만 언변과 지식에 풍족한 교회죠. 굉장히 은사가 많은 교회. 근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5절에서 7절입니다. 다시 한 번만 읽어보실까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아멘. 모든 지식과 언변에 풍족해요. 은사도 아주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사는 풍족하나 뭐예요? 그리스도의 교회로서 여전히 미숙하고 육신적인 상태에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오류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지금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교회의 분쟁, 성적인 문제, 세상 법정에서의 소송, 결혼 및 이혼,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 주의 만찬, 영적인 은사의 사용, 예배의 질서, 부활의 교리, 다양한 교회에 있는 지금 심각한 문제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목회적인 관점에서 자신이 개척하고 자신이 목회했던 교회의 목회자의 심정으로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고린도전서입니다.
근데 주지하고 계시다시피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쓴 편지예요. 그래서 수신자와 발신자가 있죠. 가장 먼저 발신자, 누가 이 편지를 썼는가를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이 편지를 누구에게 썼는가, 수신자와 발신자와 수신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2절 발신자와 수신자입니다. 다시 한 번만 읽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바울과 소스테네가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목회적인 관점에서 문제가 있는 고린도 교회에 어떤 지침을 주기 위해서, 가르치기 위해서, 바르게 신앙을 세우기 위해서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편지에는 고린도 교회에 담겨 있는 문제에 대한 바울의 신앙적인 가치가 담겨 있는 겁니다. 바울의 생각과 답이 담겨 있는 편지예요. 바울의 생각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그 가르침과 권면이 결정됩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죠. 특별하게 우리가 따로 막 특별한 뭔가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생각해 본다면 우리 부모된 자로서 우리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녀들의 가치관과 신앙관이 거의 형성이 됩니다. 부모가 세상적으로 살아가면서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라 한다고 해서 쉽게 예수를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부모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그걸 배우고 닮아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물론 보고 반면교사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가 가지고 있는 가치에 따라서, 신앙에 따라서 거의 대부분 우리 자녀들의 신앙과 가치가 결정이 됩니다. 나중에 청소년기, 청년기를 지나면서 이제 스스로의 가치가 신앙이 확립되고 정립되겠지만 그 또한도 부모의 영향이 대단히 큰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목사인 제가 어떤 관점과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색깔이 굉장히 많이 좌우됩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적인 색깔이 다 가지고 있지만 계속해서 들리는 정보와 말씀에 따라서 여러분의 신앙 색깔이 자꾸 바뀌어갈걸요? 어떤 말씀을 듣느냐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아닌 것 같고 나는 나만의 색깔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끊임없이 듣고 들리다 보면 이게 점점 바뀌어가요. 그래서 어떤 교회를 만나고 어떤 목사를 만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게 바울의 정체성이죠. 자, 오늘 본문 1절 다시 한 번만 읽겠습니다. 이게 바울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바울의 정체성이죠. 바울은 자기 자신을 부르심을 받은 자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예요. 부르심을 받았다는 건 뭐예요? 누가 나를 불렀다는 얘기. 누가 불렀어요? 네, 하나님이 부르셨죠. 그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주인이 나를 부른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불렀다는 건 그 부른 사람의 뜻대로 내가 행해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누군가가 불렀어요. 우리 집사님이 아이들을 오늘 불렀어. 집사님의 뜻대로 찬양을 하고 뭔가를 해야 돼. 그런데 어떤 아이가 선생님이 부른 대로 안 하고 내 마음대로 할래요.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나는 핑크 싫어. 안 입을래. 내 마음대로 하면 어때요? 이 모임이 깨지겠죠. 그런 부르심을 받았다는 건 내 뜻대로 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나를 부른 그분의 뜻대로 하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았다는 인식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았어요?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를 부르시는 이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부르신 목적대로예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곳에 말씀의 빛교회를 개척하고 섬기는 이유도 하나님이 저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곳에서 교회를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의지대로 물론 오셨겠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우연이 아니죠. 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임을 믿습니다. 그러면 부르심 목적이 뭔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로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바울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 가장 중요한 관점은 늘 이거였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 이게 바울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니까 늘 바울이 하는 말, 편지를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늘 이 말이에요. 왜? 이게 자신의 정체성이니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를 부르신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걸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이고 자기 정체성이 그만큼 중요해요. 여러분은 교회에 오늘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어떤 목적으로 어떤 정체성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냥 주일이니까 일요일이니까 나 그리스도인이니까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기에 그러한 자로 뜻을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종종 잊어버리고 종종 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지 않고 늘 이걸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망각해버리면, 이걸 상실해버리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누구 뜻대로 살아가냐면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았다는 걸 망각하면 뭐예요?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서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남의 교회 이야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인천 은혜의 교회라는 곳이 최근에 아들 목사를 세습했습니다. 인천 은혜의 교회 담임 목사님이었던 박정식 목사님이 3월 10일 뇌출혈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그러자 사랑의 교회에서 부목사로 있던 아들 박요한 목사를 단독 후보로 세습을 했습니다. 근데 아들 박요한 목사가 위임 목사로 세움을 입은 날이 언제냐면 4월 10일 주일이었어요. 부활주일 앞주일이었죠. 근데 아버지 박정식 목사님은 4월 12일 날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3월 10일 날 뇌출혈로 쓰러졌는데 아직 아버지 목사님이 돌아가시기도 전에 불과 한 달밖에 안 돼서 아들 목사를 청빙해서 위임 목사로 세운 거예요. 한 달 만에. 뭐가 그렇게 급했을까요? 그 교회 청빙 자격입니다. 한번 보실래요? 하나님의 사람된 신앙의 정체성 보유 1번. 그리고 5번은 기타 신앙과 삶에서의 흠결이 없는 자. 당연히 목사로 청빙을 하려면 그래야 되겠죠. 근데 2번, 3번, 4번 조건이 이겁니다. 우리 교회의 목회 철학과 사역에 대한 이해도, 목회 사역의 높은 전문성과 풍부한 목회 현장 경험, 교회가 처한 목회 공백을 신속히 채울 수 있는 여건. 이런 5가지 조건에 부합하면 이걸 청빙 조건으로 내세워서 여기에 부합하다고 해서 아들 박요한 목사를 담임 목사로, 위임 목사로 세운 거예요. 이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이 아들밖에 없었을까?
본인들이 보기에는 그랬을 수 있습니다. 교회가 처한 목회 공백을 신속히 채우고 교회의 목회 철학과 사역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서 이 위기를 잘 이겨낼 수 있는, 잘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후보자는 그분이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 조건에 따르면. 그런데 이 조건에 과연 하나님의 뜻이 있을까? 아니면 자신들의 뜻이 더 들어갔을까 하는 거예요. 저는 제 생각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설교 가운데 이런 말씀도 하겠죠. 제가 생각할 때는 자신들의 생각이에요. 설령 이 조건에 가장 부합한 목사가 아들 목사였다 할지라도 이들이 원하는 청빙 자격 요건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른 게 아니고 철저하게 자신들의 뜻을 따른 것 같아요. 교회가 위기에 처하지 않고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하고 지금까지 교회가 해왔던 사역의 방향대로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가장 적임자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 교회의 주인이 누구실까요? 누구의 뜻대로 이 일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걸까 하는 겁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봐서는 가장 좋은 선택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과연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가 하는 겁니다. 국민일보 기사 중 내용의 일부입니다. 국민일보에 이 일이 일어나고 나서 세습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교회는 성도를 제자로 훈련해 동역자로 세우는 교회로 널리 알려져 있다. 출석 교인이 7,000명이 넘지만 부목사는 단 한 명도 없다. 이날 예배 후 인천 미추홀구 은혜의 교회 2층 새가족실에서 성도들로부터 박정식 목사와 함께 사역한 이야기와 앞으로의 소망에 대해 나눴다고 했다. 그러면서 신구약 성경을 2년 동안 공부하는 베델 성경대학 프로그램과 제자 훈련을 마친 성도는 지금까지 2,450명이 넘는다. 은혜의 교회 80여 개 팀을 이끄는 스태프 리더는 모두 일반 성도다. 리더들이 교회 일로 직장에 월차나 반차를 내는 일은 흔하다. 은혜의 교회 성도들은 아직 목자를 잃은 슬픔 속에 있다. 미래는 알 수 없다. 하지만 배운 대로 제자로 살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했다. 참된 제자의 모습을 배웠기에 두렵지 않다는 것이다. 이게 국민일보 기사입니다. 참된 제자의 모습을 배웠기에 두렵지 않다는 것이다. 그런데 뭐가 두렵고 뭐가 급해서 그렇게 일들을 이런 식으로 처리한단 말이에요. 뭘 배웠길래? 성경 공부를 2년 동안 신구약 대학에서 해야 되고 제자 훈련을 마쳐야 하고 이런 제자 훈련화 특화된 교회예요, 굉장히. 그래서 수천 명으로 교회가 커져서 아주 유명한 교회였는데 도대체 뭘 배웠길래 이렇게 하느냐? 제가 너무 심한가요?
자신들의 신념에 따라서 움직였겠죠. 자신들이 배운 대로 지금 하는 거예요. 성경대학도 무려 2년 동안 그 성도들은 수천 명이 했고 제자훈련도 열심히 해서 부목사를 두지 않고도 성도들이 리더가 돼서 교회를 이렇게 착착착 잘 운영해 가는 아주 모범적인 교회예요. 그런데 왜 이러냐고요. 그들의 정체성이에요. 자신들의 신념에 따라서 가요. 믿음이 대단하죠. 성도인데 교회 일 때문에 월차나 뭐 반차 내는 일은 아무 일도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냥 흔히 있는 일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왜 그러죠? 교회가 뭐 하는 것인지 왜 그러는지에 대한 생각이 그렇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누가 가장 신념이 확고했을까요? 당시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하나님을 가장 잘 믿고 하나님을 가장 위한다고 확신했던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알 수는 없지만 제 생각에는 예수님 당시에 가장 하나님을 잘 알고 잘 믿는다고 자기 신념에 확신에 찼던 사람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무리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고 하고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대로 얼마나 철저하게 산다라고 해요. 월차 반차가 아니라 자기 모든 삶을 거기에다 바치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요. 이게 그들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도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하면 그도 완고해요. 저도 완고해요. 사람의 생각이 자신들의 생각을 내려놓을 생각이 없어요. 내가 믿고 있는 신념, 확신, 믿음으로 아주 단단해요. 왜? 나는 이게 맞다라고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아마 그럴걸요. 제가 여러분 그 믿음 그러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면 속에서 꽉 막혀가지고 답답하실걸요. 그런다고 해서 제가 목사가 얘기한다고 아 그렇군요, 제가 잘못했네요 이렇게 하실 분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싶어요. 목사인 저도 심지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잘 안 듣는데 이게 우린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으로 더욱더 말씀 앞에 서야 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제자훈련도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무언가 열심히 하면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건 나의 정체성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나는 부르심을 받은 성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나의 주인은 언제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그걸 기억하는 길은, 그걸 다시 인식하는 길은 오직 말씀에 있고 오직 기도에 있어요. 안 그러면 우리는 완악해서 내가 잘 믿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내 신념 안에 꽁꽁 묶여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 앞에 머물 때 말씀이 나를 붙드시고 말씀이 나를 깨뜨려 가도록 끊임없이 바라며 은혜를 바라며 나가야 해요. 그런 경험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머물면 답답하죠. 사실은 내 생각, 내 확신, 내 신념을 가지고 말씀 앞으로 나아가되 중요한 건 말씀의 권위 아래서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지적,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런 경험들이 쌓여야 돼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내가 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참 쉽지 않죠. 어떻게 해야 돼요? 목사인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싶고 이 길을 가르쳐 드리고 싶고 그게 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이게 잘 안 돼요. 방법은 은혜를 바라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켜내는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연구하고 내가 열심히 묵상하고 내가 뭔가를 많이 알았다고 할 끝이 아니라 그건 내가 열심히 말씀을 붙드는 일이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나를 붙드시는 경험을 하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붙들고 열심히 붙들고 있으면 그 경험을 하게 하세요. 그럴 때 내 생각을 내려놓고 아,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것, 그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더욱 최선을 다해 붙들되 말씀에 붙들리는 은혜를 경험을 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바르게 믿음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더 쉽지 않은 일이고 힘든 일이지만 인내함으로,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붙드심, 깨뜨리심을 경험함으로 그릇된 길이 아니라 바르게 은혜의 길을 걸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